네, 프로야구 한화 이글스의 상승세가 심상치 않습니다. 트레이드 마크였던 주황색 대신에 여름용 푸른 유니폼을 입고 놀라운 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네, 한화의 돌풍, 가을까지 이어질 수 있을까요? 정래원 기자가 전합니다.
올여름 원정경기 전용으로 만들어진 한화의 썸머 유니폼. 전통적인 팀 컬러인 주황색의 보색인 푸른색으로 제작됐습니다. 생소하다는 우려도 잠시. 푸른 유니폼을 입고 출전한 열일곱 경기에서 십사 승 삼 패를 기록하며 이제는 홈에서도 입는 승리의 새 상징이 됐습니다. 최근 열 경기 한화의 전적은 두 번의 스윕승을 포함해 팔 승 이 패. 오 위와의 승차를 한 달여 만에 여덟 경기에서 한 경기로 확 줄이며 가을야구 진출 신호등도 푸른빛으로 변하고 있습니다. 특히 삼 점 차 이내 승리를 거두거나 연장까지 이어지는 접전 끝 승기를 가져오는 집중력은 상승세의 분위기를 짐작하게 합니다.
김경문 감독 바뀌고 뭐 이제 다양한 시도 이런 걸 계속 해왔는데 이제 투타 전력이 상당히 이제 안정된 그런 모습이거든요. 그러니까 팽팽한 승부에서 이제 이길 줄 알게 되는.
지난 유월 부임한 김경문 감독과 선수단의 케미가 무르익고 있는 것도 기세가 오르는 이유로 꼽힙니다. 김 감독이 젊은 선수들을 아버지 리더십으로 감싸안는 동안 베테랑 류현진은 형님 리더십을 발휘합니다.
뭐 솔선수범이라기보다는 어 그냥 제 스케줄대로 제 루틴대로 어, 주어진 대로 열심히 훈련하고 있고요. 어, 항상 같이 저녁 먹으면서 얘기하는 것 같고.
새 구장이 내년 개장을 앞둔 가운데 언제나 팬들로 가득 찼던 원조 이글스파크에서 보내는 시즌은 올해가 마지막. 가을 야구를 노리는 푸른 독수리의 상승세가 이어질지는 사직에서 열리는 롯데와의 삼 연전에서 엿볼 수 있습니다. Yonhap뉴스TV 정래원입니다.